지금은 조금 구석이야. 아, 이 사람들 딱 봐도 밤새 게임하다가 딱 킨 마지막 판 하고 자야지 이런 사람들 같은데.
레벨이 레벨 개똥인데?
팔십일도 있어.
팔십일만 믿어야지.
네가 팔십삼인데?
<laughs>
장난해? 나쁜 놈아.
나 왜 팔십삼이지? 이상하다. 어제, 어제까지만 해도 팔십이였는데 이상하다.
얼마나 한 거야?
<laughs> 어, 어, 어.
팔십이였어? 어, 잘했어. 그래도 어제 일찍 잤나 보다. 내 말, 내 말 듣고.
어제? 어제 세 시, 세 시까지밖에 안 했어.
어, 일찍 잤네.
응. <laughs>
아, 너는 그럼 나중에 방송할 때 부려먹을 수 있겠다. 늦게까지.
대타 방송.
나 자고.
<laughs>
나 자고 네가 대신에.
갑자기 막 추천, 추천 천 개 넘으면 이제 갑자기 현이 형 싸대기 때린다 그러고 막 갑자기 싸움 나고 경찰 부르고.
아, 꿀잼.
어, 인생 진짜 판타스틱하다.
아, 니한테 에메랄드 보여줘야지. 내가 에메랄드 끼는 게 있나, 지금?
에메랄드. 어, 근데 우리 팀
없는 거. 어! 어, 어.
조성 죽이다.
괜찮아.
아, 근데 저런 애들 위험해 약간. 저러다가 갑자기 팀 다 쏘고 나가는 애들 있단 말이야.
너 같은 애들.
We need to locate a bomb.
<laughs> 아, 아니거든. 아, 아, 아.
아, 한국인이네.
다행이다. 나갈 놈들은 아닌 것 같아.
아니야, 우선 한국인이라는 거에 감사해야 해.
기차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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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방,
뮤트 있어?
Your drone has found a bomb.
기차방. 없어.
아, 여기 있네.
Drone has located a bomb.
기차방, 기차방.
Ten seconds to go. Five seconds to insertion.
이런 건 숨겨놔야 돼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 Proceed to bomb's location and defuse it.
가자. 뚫어, 여기. 어, 어, 씨발, 수류탄 던졌어.
미친. <laughs>
아이씨, 아, 수류탄인 거 까먹었네. 열어주세요.
근데 여기랑 여기랑 똑같은데? 이 문이랑?
아, 그래? 이게 더 멋있잖아.
뭐다.
기차방이면은 위엔가?
층.
어, 얘네 방패다. 방패 쿰척쿰척. 야, 아웃플레이 보러 가자. 따라와. Let's go, let's go. 어, 잡았다. 오, 잘해. 너 반대로 돌아간 거야?
응. 여기 뚫려, 아이씨, 팀이 뚫었구나.
일로 들어갈까?
아까 여기 그 뭐지? 막혀 있었는데.
자, 일단 드론을 굴려. 날 잘 막아줘. 드론인. 야, 여기 그냥 내려가 되겠다. 내려가자. 아까 구멍 뚫려 있는데.
아! 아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어, 다 막혀 있어.
Drone is ready to go.
저
야, 잠깐 여기 좀 와줄래? 여기 좀 와줄래?
The defuser is now secured.
으, 살았다. 어, 거기 좀 막아봐. 야, 뭐 있어?
있어.
설치?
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.
점수 먹어야 돼. 설치 점수 먹을 거야. 아, 김못.
Bomb defusion initiated. Protect the defuser.
Nice.
<laughs> 뭔가 압박했다.
Op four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
아까 한 명 부상이었잖아, 우리.
어.
근데 그 걔를 부상시킨 애가 완전 여유 부리면서 앞에서 꿈척꿈척 하고 있길래 그냥 죽였어.
<laughs> 그런 무식한 애들 있다니까.
<laughs> 앞에서 막 빨리 죽이지 거기서 막 꿈척꿈척거리고 있어. 음, 뭐 룩해야지 뭐. 난 피구공이 좋으니까. 아, 시프트 에프 투 설정. 한국인 손.
Secure the bombs.
한국인 손.
경민아, 위에 올라갔냐?
아니?
Bomb location compromised.
나
Plan accordingly.
아, 내가 갔다 올게.
밑에야.
아, 잠깐만, 니가, 니가 나보다 달리기 빠르지 않아? 그래도 내가 갔다 올게.
mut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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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ute.
Op four has located a bomb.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.
아, 다 발견했네. 아이씨.
알비.
<laughs>
달려, 달려.
Ten seconds to insertion. Five seconds and counting. Stay within the area of operation. Op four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hostile action.
Oh yeah! Oh yeah, baby.
어, 예.
Oh yeah, 글라즈 잡았어, baby. 어, 기모띠.
어.
Oh yeah, 죽을 뻔했어, baby.
이쪽으로 오겠네.
하, 기모띠. 문 열어주세요. 다녀왔습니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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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
이쪽으로 와?
어, 어, 무서워. 그쪽, 그쪽 창문 다 뚫렸어. 그 뭐 보이냐?
응.
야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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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후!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그러니까.
Nice, 우리 팀 잘해. 야, 들어왔어, 하나. 어, 살려줘! 으, 죽고 싶지 않아. 우와, 살았다.
<laughs>
<laughs> 야, 이게 바로 신의, 어? 경지에 이르려면 이런 걸 할 수 있어요. 어, 얘 하나 더 들어왔네.
한 명, 한 명 더 있다.
One Op four remaining.
잡았다!
Friendly victorious.
오!
Nice, nice, nice,
Hostiles eliminated.
이 버스 타고 있네.
nice. 잘 봐, 어. 아니, 저 청구가.
어, 막 쐈는데?
<laughs> 아닌데, 아닌데?
어?
아닌데, 아닌데?
어? 어? 어?
안 막 쌌는데?
<laughs>
아닌데, 아닌데? 나 되게 종, 정조준에서 쌌는데?
응?
아닌데, 아닌데? 아, 나가고요. 아, 지린 거죠. 야, 내가, 내가 근데 outplay를 해서 한번 쟤네 빡쳐서 outplay 할 수도 있거든?
벌써 이겼네. 음, 야.
조심해야 돼.
아.
굉장히 화나 있을 거야.
음.
아, 근데 거기서 두 명 잡을 수 있었는데.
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.
아, 밴딧이었으면 두 명 잡았다. 밴딧총이었으면.
좋겠다.
아깝다.
일 층.
Your drone has found a bomb.
또? 아, 지하라고?
일 층, 일 층, 일 층.
아, 저 일 층. 아, 일로 가야지. 아, 옆, 아이씨, 안 가지. 으. 뭐 하세요?
Ten seconds to go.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.
나는 내 드론을 다시 부숴야지.
The defuser is now secured. Proceed to bomb's location and defuse it.
야, 아웃플레이 조심해라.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
내 거, 내 거, 내 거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<laughs> 아이씨, 아깝다.
드론, 야, 나 드론 두 개다. 좋겠지.
아, 안 부럽다?
알았다.
아, 글라즈는 기본 총구가 제일 좋은 것 같아.
뭐에 쏘고 있는 거야? 레박 뭐에 쏘더니 올라갔어. 오, 잘해.
One Op four remaining.
뭐야?
와, 퓨즈로 잡았어. 뭐야?
Op four eliminated.
뭐야? 겁나 쉬워. 잘 봐. 얘도 잘 쐈어, 이번에. 아, 완벽하고요.
어, 나 방금, 방금 왼쪽으로 지나간 게 저긴 줄 알았어.
<laughs> 나도, 나도.
어, 뭐야.
너무 쉽다. 아, 이 뭐, 뭐 쉽냐, 이렇게, 게임이.
아.
야, 우리 no death야, 다. 와,
아무 명도 안 죽었어, 이씨.
쩐다.